친구들 어서오고 안녕, 석가람이야. 오늘은 내가 부자 백 명 직접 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. 사실 이게 여러분이 지금 십 대든 이십 대든 지금 당장 미친듯이 노력해야 될 이유기도 해. 바로 시작해보자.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하면서 시작할게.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 보니까 사실상 삼십 전에 인생이 다 끝나더라고. 아니 석가, 이게 무슨 개소리냐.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부자가 된 사람들 중에서 사십 대 오십 대에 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말은 맞아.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십 대 이십 대 포텐을 쌓았기 때문에 성공을 한 거지 갑자기 사십 대에 벼락치기로 열심히 해서 성공한 게 아니란 말이야. 님들 내신은 벼락치기가 되지만 수능은 안 되지. 마찬가지로 인생 성공이란 게 벼락치기로 사십 대부터 열심히 해서 되겠어? 당연히 성공한 양반들은 그동안 쌓아온 커리어와 노력이 있기 때문에 부자 되는 게 쌉 가능했던 거야. 여기서 오늘 내가 말하려는 핵심이 나옴. 잘 들어봐. 뭔 소리냐면 성공한 사람 대부분이 십 대 입시 공부를 할 때나 이십 대 고시 공부 사업을 할 때 이때 가장 치열하게 살아. 그러니까 십 대하고 이십 대가 내가 가장 치열하게 살았던 피크고 삼십 대 이상부터는 그만큼 노력을 하기 힘들어진다는 거야. 심지어 성공한 사람도 이렇다는 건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당연히 체력 문제가 커. 이십 대 초반에 친구들하고 술 마실 때는 밤새면서 마셔도 잘 버티는 경우가 많잖아. 그런데 이십 대 후반만 돼도 그렇게 날밤을 하루 까면 진짜 반갈죽이 되어버림. 삼십 대가 되면 애시당초 불가능함. 그냥 새벽 두 시만 되어도 꾸벅꾸벅 술상 받아 앉아놓고 졸고 있다고. 감당 자체가 안 된단 말이야. 나도 삼십 대를 넘어선 지 한참 됐는데 솔직히 고백할게. 이제는 내가 십 대 이십 대 때처럼 노력 자체를 할 수가 없어. 내가 의지와 멘탈을 가지고 하려고 해도 그게 안 된단 말이야. 그렇다고 내가 체력이 안 좋냐 하면 그렇지도 않단 말이지. 그런데 절대 그 당시에 간절함이나 절박함이나 체력과 정신력과 멘탈이 안 나와. 놀라운 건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. 내가 만난 부자들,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이 십 대 이십 대에 가장 치열하게 살았고 그걸 바탕으로 삼십 대 사십 대에는 좀 널널하게 사는 거야. 그런데 그 널널하다는 기준이 사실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널널하지 않을 수가 있어. 왜 그런 거 아니? 성공한 양반들은 십 대 이십 대 때 순공 열두 시간 하는 급으로다가 노력을 한 거거든. 사업이든 고시공부든 입시든 말이지. 그런데 삼십 대가 되면 이때 하던 노력의 팔십 퍼센트 정도 하게 돼. 그래서 순공 열두 시간 하던 걸 순공 열 시간급으로 노력이 줄어들게 된다고. 그러니까 이 양반들 입장에서 예전에 팔십 퍼센트밖에 안 하니까 훨씬 할만해진 거고 개꿀인 감성인데 보통 사람들 입장에서 순공 열 시간도 엄청나게 빡세기 때문에 와 개쩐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한 번 더 말하지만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십 대 이십 대 때가 여러분의 노력의 피크라는 거지. 여러분이 삼십 대 돼서 더 열심히 노력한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고 또 많은 경우는 십 대 때가 노력의 피크인 경우도 굉장히 많아. 그래서 지금 순공 세 시간 하는 급으로 노력을 별로 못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나이 먹으면 엄청 고통스러워져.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순공 열두 시간 하던 사람이 열 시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점점 노력이 줄어드는 게 이상적인 인생이거든. 그런데 별로 좋지 못한 인생 사는 친구들을 보면 내 주변에도 그런 친구들이 많단 말이야. 중학교 동창 중에도 꽤 많아. 그런데 그런 친구들을 보면 십 대 이십 대 때는 순공 두 시간 하는 노력으로 살고 지금 어쩔 수 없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순공 여섯 시간 느낌으로 강제로 노력을 하고 살아야 된단 말이야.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. 최저임금으로 먹고 살려면 당연히 최소 그 정도는 일을 해야지. 아까 성공한 양반들은 나이 먹으면 원래 하던 노력의 팔십 퍼센트만 하게 된다고 했지. 반면에 안타깝게도 망하는 양반들은 나이 먹을수록 원래 하던 노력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로 두 배, 세 배씩 더 노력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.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. 거의 죽어나는 거지. 또 아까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체력 이슈 때문에 어차피 노력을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했는데 챙길 게 많아지는 것도 커. 결혼하고 자식이 생기는 경우도 많잖아. 그런데 결혼하면 부인을 챙겨야 되고 남편을 챙겨야 되고 또 애가 생기면 자식을 챙겨야 되는데 그럼 그 시간만큼은 또 내가 엄청 집중해서 순공하듯이 노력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님들이 십 대 이십 대 열심히 노력 못하고 제대로 안 하면 나중에 인생이 정말 정말 하드 모드가 되고 미친 듯이 어려워져. 지금 당장은 순공 두 시간 세 시간 룰루랄라 꿀 빨면서 살다가 나중에 순공 여섯 시간 열 시간 두세 배 더 노력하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학창시절에도 안 했던 노력을 나이 먹고 하려고 하면 정말 죽을 맛인 거지. 그러다가 맨날 소주 까고 알코올 중독 걸리고 집구석에 있는 의자나 책상 쾅쾅 내려치고 벽을 주먹으로 한번 원투잼 날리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인생이 점점 빡세진단 말이야. 그래서 여러분이 부자가 되거나 성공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 해도 평범하게 적당히만 살려고 해도 짱구네 아빠 신형만이처럼 어느 정도 행복하게 살려고만 해도 최소한 십 대 이십 대 기준 순공 여섯 시간 정도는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오늘의 결론, 십 대고 이십 대고 나중에 안 망하려면 매일 순공 여섯 시간을 하거나 그 급으로 노력을 하자. 사업이든 장사든 전공 공부든 말이다. 지금 안 하면 나중에 삼십 대 사십 대 순공 여섯 시간 하느라 알코올 중독에 걸려버린다. 내가 공부법 혁명 채널에 열심히 공부해도 수학을 포기하는 수포자가 되는 이유 탑 쓰리에 대해서 올려놨어. 내가 수학을 열심히 하는데도 성적이 왜 안 오르는지 궁금한 친구들은 위 썸네일 눌러서 저 영상 꼭 보도록 해. 오늘은 여기까지.